오늘 은평구에서 오늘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 무대는 또 여기밖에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 차 선생님하고는 큰 은평구의 인연이 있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주위 분들하고 가까웠는데 우리가 세상 살면서 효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우리 어머님 잘 모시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 <laughs> 모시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 모두가 효자의 마음이고 특히 은평구가 효자가 많아. 아니 진짜. 근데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이 아주 그 아름다운 정말 훌륭한 어머님 곁에서 크게 성공을 해서 그 감사와 고마움을 잊지 못하고 평생을 어머님을 그리워하면서 또 이제 주위에 음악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는 원래 의학 박사로 크게 성공하시는데 그 어머님이 효도한 마음을 우리 차태일 선생하고 친해요. 그래서 자기가 그 마음을 담아서 글을 쓴 거예요. 그게 그냥 글이 아니라 그 어머니의 그 효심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글을 썼는데 우리 차 선생이 또 둘이 친하니까 그 마음을 잘 알잖아요. 곡을 너무너무 잘 붙였어. 이 곡은 뭐 우리 말하는 요즘 트로트 곡인 것 같아도 전혀 달라요. 트로트인데도 전혀 다른 트로트. 멜로디도 그렇고 편곡도 그렇고 아마 이런 곡은 우리 가요 중에 아마 처음 있는 곡일 거예요. 너무너무 가슴에 와닿는 우리 여기 유명한 의학 박사 우리 이영만 박사님이라고 아시지라? 네. 그 우리 박사님이 직접 글을 쓰시고, 예, 그 마음을 담근 그 뜻을 제가 한번 오늘 불러보고 싶은데 불러볼게라. 예, 어머님을 그리워하면서 사랑하면서 모정 차태일 작곡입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하늘에 홀연히 뜨는 저 별은 꽃 같은 별이던가 별 같은 꽃이던가 허리고개 눈물고개 모질게 넘기시고 흙이 좋아 흙에 묻혀 살던 어머니 얼굴선이 아직도 고우신 어머니 허리는 기역자로 굽으셨네.
모정의 슬픈 강물 가슴에 흘러 흘러 눈물도 보석이 되었네. 아, 많이 양신 어머니 살아계셔서 행복해요. 아무리 불러도 포근한 당신의 이름이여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얼굴선이 아직도 고우신 어머니, 허리는 기역자로 굽으셨네. 모정의 슬픈 강물 가슴에 흘러 흘러 눈물도 보석이 되었네. 아, 많이 양신 어머니 살아계셔서 행복해요. 아무리 불러도 포근한 당신의 이름이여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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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귀한 시간 오늘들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를 빼놓을 수